오.
단맛이 진동하는군.
뭐야?
네.
소리가 요란하군.
와, 미쳤다, 콤보.
끝인가?
말이 돼?
어우, 깜짝이야. 야, 딜 봐봐, 미친.
단맛이 진동하는군.
오, 씨팔.
아이고야. 이게 원거리가 있어서 테가 유리한가?
Good.
그치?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그런 거 같은데,
올해 조금 꾸몄네?
이거 옛날에 우리 그거 군, 밀리터리 파티 했을 때 만든 거.
잘 하지도 않으면. 뭐래, 어쩌라고. 아, 그 해적왕 루피랑?
단맛이 진동하는군.
수트 팔고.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야.
<laughs>
아, 길다.
어우,
나이스!
나이스?
나이스! 오, 나이스! 아, 까비.
<laughs> 미친.
뭐야? 나 뒤로 왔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
단맛이 진동하는군.
나이스!
와, 나이스 이 지랄하네.
힘 맞춰야 해.
아, 저게 안 죽네?
어우.
아유, 안 돼요.
랄라, 랄랄랄랄랄랄라, 랄랄라.
<laughs>
이런 걸로 해줘야 돼.
버튼 수작
어! 잡, 잡기 가나요?
일주 무용이로다.
죽여, 죽여, 죽여. 안 돼!
안 돼!
어우, 쌍.
나이스! 와, 이거 심리전 좋았다.
어, 씨.
재밌네, 재밌네.
살아야.
<laughs>
<laughs> 아, 원래 지는 사람이 응원하는 거야.
에, 뭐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이건 안 할게요. 일 대 일이니까.
이 대일이야, 완전. 응, 응원 점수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공평하게, 공평하게.
단맛이 진동하는군.
아우.
와,
딜 겁나 세.
둘 다, 둘 다 세요. 좀 둘 다 근데 싸우는 거 멋있다. 이렇게 자유시야로 보니까. 깜인데?
단맛이 진동하는군.
게임을 잘 만들었어.
<laughs>
아이고. 오. 살고 살고. 아, 아깝다.
안 돼!
오.
아우, 왜 나는 느리,
오, 빨랐다.
오.
씨발, 칼 똑바로 안 잡아?
<laughs> 뭐야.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아, 좀 꾸몄네, 진짜.
잠깐 칼 좀 놓쳤어, 이년.
<laughs>
<laughs>
단맛이 진동하는군.
맞잡해가지고. 와.
오, 세다. 아, 저거 들고 남았다.
와, 미친.
아이고.
주여,
와.
칼 빨리 뽑았다, 이번에.
힘 맞춰.
아, 개 빨랐는데?
우와, 삼십 판정 후한 거 봐.
오메, 씨.
끝은 내 아는데.
와, 저것도 판정 후한 거 봐.
끝인가?
아니, 씨.
와.
암영. 단맛이 진동하는
아! 저기 안 맞네?
오.
무서워, 무서워. 스펙했어.
버튼 수작 끝내주마. 여기서.
오, 도망쳤어.
아우, 씨. 내 앞에다 쏠걸.
네, 이리 허망하게.
<laughs>
<laughs> 그 무슨,
둘 다 콜라다, 근데.
눈, 눈, 눈 커다란 남자 중년 배우가 생겼어.
<laughs>
쌍꺼풀 짙은.
단맛이 진동하는군.
맞아서. 와, 둘 다 반응 빠른 거 봐.
안 돼!
근데 그게 스페가 안 키, 안 키고 때려가지고. 안 돼!
어? 뭐야?
그렇지.